생각하는 즐거움 생각유희 수학학원 고등팀장 유사연입니다. 다음 문제는 이천이십사 년 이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중원고 논술형 이 번 문제 같이 한번 해볼 거고요. 수열 A의 첫 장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다 라고 했을 때 이 에스엔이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. 그죠? 그럼 봤더니 에스이엔이라는 아이는 공차가 사인 등차 수열을 따라 움직이는 아이고, 수열 이엔 플러스 일이라는 이 아이는 공차가 오인 등차 수열을 형태를 갖는다라고 돼 있으니까 센스 있는 여러분이라면 아, 에스이엔이라는 이 친구는 뭐야? 등차 수열이려면 n에 관한 일 차식이고 최고차의 계수가 공차여야 되니까 아, 사엔에다가 플러스 뭔진 모르니까 그냥 a다 이렇게 놓을게요. 이렇게 놓을 수 있고, 아래에 있는 저 친구는 에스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놓으면 마찬가지로 등차 수열이니까 오엔 어쩌고 시작하는 플러스 b의 형태가 될 거다. 그러니까 A, B는 아직 몰라요. 이런 형태가 될 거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, 여기서 이제 중요한 아이디어는 이거죠. 우리가 어, 등차 수열, 등비 수열 제외한, 그러니까 등차도 등비는 아닌 수열에서 뭘 쓰냐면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 에이엔이다를 이용해서 문제들을 많이 푸는데, 결국 그 아이디어가 뭐냐면 이런 거죠. 지금 여기 보면 에이 십이랑 에이 십삼이 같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에이 십이를 구하는 방법의 아이디어를 우리가 뭘 쓸 수 있냐면 에스 십이에서 에스 십일을 빼면 첫 장부터 열두 번째 항까지 합해서 첫 장부터 열한 번째 항까지를 뺀 거니까 얘가 에이 십이가 나온다는 거 우리가 어렵지 않게 파악할 수 있고, 마찬가지로 에이 십삼을 구하고 싶으면 에스 십삼 마이너스 에스 십이를 하면 어렵지 않게 에이 십삼이 나온다라는 걸 찾을 수 있을 거고, 근데 궁금한 건 에이 칠이 궁금해 라고 했으니까 뭐야? 아, 에스 칠 마이너스 에스 육을 뺀 이 친구를 구해줘가 문제인 거잖아요. 그죠? 그럼 우리가 이제 얘네 둘을 잘 이용하면 어차피 미지수 두 개밖에 없으니까 식 두 개 가지고 연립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거고, 그럼 봐봐요. 요 아이는 여기가 짝수니까 여기다 육을 집어넣은 거랑 똑같아서 이십사 플러스 A 이렇게 될 거고, 빼기 얘는 여기다 오를 집어넣은 거랑 똑같으니까 이십오 플러스 B 이렇게 될 거고, 요게 에이 십이다 라는 걸 뽑아낼 수 있죠. 그죠? 아, 그럼 이 아이는 뭐가 되냐면 A 마이너스 B에다가 빼기 일한 게 에이 십이다 라는 걸 뽑아낼 수 있고요. 자, 이 친구 홀수니까 여기다가 육을 집어넣으면 삼십 플러스 B한 요 아이에서 빼기, 짝수니까 여기다가 육을 집어넣으면 이십사 플러스 A 이렇게 만들 수 있고, 얘가 에이 십삼이다라는 걸 만들어낼 수 있을 테니 결국 에이 십삼이라는 이 친구는 뭐야? B 마이너스 A 한 다음에 플러스 여기서 이거 뺀 거니까 육이다 이렇게 뽑아낼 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뭐라 그랬냐면 얘네들이 똑같아, 얘랑 얘가 똑같다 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궁금한 건 A 마이너스 B 빼기 일, 이 친구가 B 마이너스 A 플러스 육과 같다라는 걸 발견할 수 있을 거고, 그럼 넘기면 이 에이 마이너스 이 비는 넘어가면 칠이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니까 결국 A 마이너스 B에 해당하는 이 친구가 뭐야? 이분의 칠이 된다라는 걸 어렵지 않게 뽑아낼 수 있겠죠. 그죠? 그러면 이걸 어떻게 활용할 거냐라는 건데, 봐봐. 에스 칠이라는 건 여기다 삼을 집어넣은 거니까 십오 플러스 B 이렇게 될 거고, 빼기 얘는 짝수니까 여기다 삼을 집어넣은 거라 십이 플러스 A 한 이 친구가 이제 에이 칠이다라는 걸 알 수 있고, 결과적으로 에이 칠이라는 건 뭐냐면 여기서 이거 빼면 삼이 되고 얘는 플러스 B 마이너스 A가 에이 칠인데 우린 뭐야? A 마이너스 B를 아니까 여기다 이제 밀어 넣으면 삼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되면서 최종적인 정답 몇이야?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정답이 되겠다. 이렇게 해결하실 수 있겠죠. 그죠? 그래서 결국 뭐야? 에스 마이너스 에스 엔 마이너스 일을 이용해서 에이엔을 구하는 그 아이디어를 활용해서 우리가 이렇게 해결한 거고, 물론 그 공식은 치명적인 약점이 있죠. 뭐야? 첫 항은 구할 수가 없다라는 건데, 그러니까 따로 구해야 된다라는 건데, 여기는 첫 항에 대한 이야기는 없으니까 그것만 가지고 충분히 해결이 가능하겠죠. 그죠? 그래서 꼭 다시 복습하시고, 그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잊지 마시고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뿅!